엄청 덥다 근데.
Please return your seat back and tray table upright and open the window shade.
그래도 막상 올라가면 양말 하나만 줘.
안돼, 나 양말 하나밖에 없어.
나 양말이 없어. 내 숙소에서 줄게.
너 양말 하나밖에 안 갖고 왔네?
거짓말 치지 마.
진짜 줄게. 나 숙소 가자.
싫어, 없어. 없어, 나 진짜 양말.
양말 아무것도 없어 너희 다?
응.
나 하나 있는데 나 이거 발목 양말이야.
그렇죠, 그렇죠. 이제
이랑 맛이 좀 다르냐? 나는 옛날에 먹어봐서 나는 모르겠어.
몰라, 난 똑같은데, 나도 똑같아. 근데 맛있긴 해.
이거 찍어야지 이거. 멍멍이 이거. 따라오라 그래. 야야. 네. 아니야. 아니 그쪽으로 가면 그 가운데 쪽 말고 사이드 쪽으로 가면 가고.
여기는 바다입니다. 여기는 바다고 이제 이렇게 가다 보면요, 여기에 강아지가 있어요.
강아지가 있다.
안녕.
월.
안녕.
만지다 문다.
안녕. 얘 이름 뭐야? 태양이야? 얘가 태양인가 봐. 얘가 태양이네.
태양아.
벌레.
가자.
여기 2층에 있는 덕성원을 왔어요. 네, 짬뽕집이라고 유명한 현지인 맛집이래. 한번 먹어보러 가겠습니다.
뭐하는 새끼야.
와.
지리지. 내가 생각한 것보다 양이 좀 많이 나는데?
어, 여기 많이 줘.
그런 거 미리 좀 얘기해. 아가리 터는 거지. 얼굴도 나와야지 좀.
아니, 난 얼굴 안 나와.
그럼 구독자 안 늘지.
그러다 가끔씩 나와줘야지, 신생이한테.
아, 진짜 좋다. 이렇게 바다 앞에 바로 카페가 있어요. 여기가 이름이 아뜰리에라고 하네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지금 배 있는데 보이죠?
확실히 제주도 현지인이 있으니까 되게 다니기 편한 것 같아요. 카페가 이렇게 있고 또 여기도 이렇게 있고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있고 이렇게 나가보면은 이렇게 밖에도 앉을 수가 있어요. 되게 커플들끼리 오기 되게 좋은 곳 같은데 여기 히든클리프 근처 마사지 샵이, 히든클리프가 예약이 안 돼가지고 근처에 마사지 샵을 찾아서 왔습니다.
오케이.
유료로 운영하는 시간대이기 때문에 혹시 이용 원하시면 내려가셔서 이용 먼저 하시고 퇴실하시면서 결제만 해주시면 되세요. 네, 그리고 조식 따로 포함은 안 되어 있으시고 객실 내에는 칫솔, 치약, 면도기가 일회용품이라 따로 구비되어 있지 않습니다.
뭐요?
정객실 금연객실이고 체크아웃은 매일 12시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그러면은 칫솔이랑 그런 거 다 어디서 사야 돼요?
네, 혹시 안 가지고 오셨으면 1층 내려가시면 수영복 판매하는 매장이 있습니다. 거기서 구매 가능하시고 아니시면 여기 편의점 이용해 주시면 돼요.
아, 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쁘십니다.
<laughs> 좋은 시간 되세요.
행복이다. 이제 쉴 수 있다.
이제 저희는 호텔에 들어가서 지금 하고 있는 K리그 경기를 보다가 조금 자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아직 청소 중인 곳들이 많고요. 자, 이제 네, 쟤는 저기까지 가죠. 방은 여긴데.
안녕하세요.
그러면 저 혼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거기도 말을 해줘야지.
따라라라 따라라라라라.
보다 말을.
여기는 이제 호텔 수영장이 보이는 방이에요.
오요요요요이 오이 오이
네, 이게 평범한 20살입니다.
오이 오이, 한번 까불어봐. 올라와봐. 올라와봐 빨리. 아, 야, 빨리 올라와봐.
네, 이제 화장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올라와봐. 아, 언제까지 어깨 춤을 추게.
이렇게 욕조도 있고요. 역시 사람들이 많이 찾는 이유를 알 것 같아요. 이렇게 다 돼 있고, 냉장고에는 역시 물밖에 없어요. 좀 이따 수영장 가서 또 찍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야, 이거 어떻게 들어가냐? 어쩔 수 없다, 근데 그거는. 그건 어쩔 수 없고. 저탐을 못 클래스가 근데 이건 무시할 수 없는 클래스야.
날치알 스파게티.
근데 성룡이 형 계셨을 때는 아,
아무래도 그치.
예쁘긴 하네.
아, 왜 먹는데?
아씨. 안은 깨끗하겠지.
네, 그리고 저희 로션 하나만 더 구매하시면은 로션 정품 사이즈 하나 더 증정해드리는데.
네. 가위바위보.
또 해? <laughs> 또 가위바위보 해? 감사합니다, 제익 씨. 네가 받아.
감사합니다.
Please return your seat back and tray table upright and open the window shade. Also, please put back the overhead bin or under the seat.